고 최진실의 딸 최준희가 외할머니를 주거침입으로 신고해 화제였죠. 최준희 양과 외할머니의 갈등을 다시 한번 짚어보고 여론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최준희를 둘러싼 논란은 처음은 아닙니다. 이미 6년 전인 2017년도에 외할머니를 상습폭행과 가정폭력으로 경찰에 신고하며 대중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결국 외할머니는 무혐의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리고 학교폭력 가해 논란 등 이슈가 끊이지 않았죠. 사실 다른 사람의 가정사는 속 사정을 자세히 알기는 어렵고 제3자가 개입할 수 없는 일이죠. 다만 최준희의 과거 학교폭력 가해 사실은 최준희를 바라보는 대중들의 시선을 차갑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선 이번 주거침입 논란을 살펴보면 알려진 것처럼 최준희가 친오빠가 없는 집에 남자친구와 함께 집에 놀러왔던 것이 아니고 집에 외할머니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경찰 신고와 함께 남자친구를 부른 것이라고 주장하며 CCTV 자료를 함께 공개하였습니다. 또한 SNS에 외할머니가 경찰관에게 내가 누군지 아냐? 라고 이야기하며 욕설을 내뱉는 모습을 공개했는데요. 외할머니와의 갈등이 얼마나 깊은지 대략 짐작이 갑니다. 그리고 최준희 양은 미성년자일 때부터 폭언과 폭행이 이어졌다며 앞으로도 법적 대응을 멈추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지켜본 대중들의 의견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진짜 최진실 생각하면 좋게 봐주고 싶어도 선을 넘다 못해 선 자체가 없음.
자꾸 지가 아이돌 학교랑 푸듀 나갈 수 있었는데 할머니가 자기 앞길 막았다고 빼액대는 것도 어이없어. 할머니가 자식들 연예인으로 키운 대가가 어떤 거였는데 심지어 성형전에 나왔으면 엄마나 팔아먹었고 광탈했을 거 뻔한데.
가족일을 전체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진짜 언제 철들래? 시간 지나면 후회한다. 한 살이라도 젊으실 때 잘해드려라. 부모 돌아가시고 키워주신 분한테 할 짓이냐?
여기 계신 분들은 최진실 엄마가 최진실 처녀 시절부터 얼마나 막장인지는 못 들어본 나이들일 수도 있긴 하지요. 최진실 광팬이어서 아는 거지만 저 할매 장윤정 엄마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돈에 환장한.
남의 가정사를 다 알 수는 없으나 손주가 아닌 손녀라고 지속적으로 차별받았다면 당연히 기분이 상하고 외할머니라고 해도 좋게 보이지는 않겠죠. 오히려 최준희 씨의 엇나간 면이 어쩌면 외할머니에게 받은 상처 때문일 수도 있겠다고도 보여지는데요. 가까운 사람에게 받는 상처가 더 큰 법입니다.
이 아이들에겐 언론의 무관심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일단 최준희를 향한 여론이 대체적으로 냉담하고 좋지 않은 것은 사실이지만 중립적이거나 최준희의 행동에도 이해심이 더 필요하다는 의견도 심심치 않게 보이고는 있습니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남아선호 사상으로 손자인 최환희 군만 편애한다는 댓글도 보였는데요. 이번 최준희 양의 외할머니 주거침입 고발 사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